이 왕관의 마지막 주인공은 임영웅 씨였습니다. 자, 트로피도 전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상금 일억 원. 예, 상금 일억 원. 수제화 이백 켤레. 자동차, 자동차. 마지막으로 안마의자까지 전부 다 드립니다. 여기에 조영수 작곡가의 노래까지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 위 임영웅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위 시상합니다. 이 위 선, 미스터트롯 선 영탁입니다. 자, 그리고 트로피를 드리고요. 선입니다. 자, 그리고 미스터트롯 미 이찬원. 네. 자, 장윤정 씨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진선미, 예, 진이 가운데 서주시고. 네. 자, 이렇게 삼 개월간의 대장정 끝에 미스터트롯 진선미가 결정이 됐습니다. 진 임영웅, 선 영탁, 미 이찬원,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우승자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임영웅 씨, 미스터트롯 진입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이 오랜 시간 티비 보면서 항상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진심을 다해서 좋은 조언과 평가를 해주신 마스터분들께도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낳아주신 어머니, 그리고 우리 할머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결승전 생방송 어, 엊그제였죠. 목요일 당일이 저희 정말 믿기지도 않고 정말 말도 안 되지만 그날이 저희 아버지 기일이었습니다.
아.
미안하다고, 엄마 혼자 남겨두고 미안하다고 선물 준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아버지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임영웅 씨의 소감을 들었습니다. 예, 아, 지난 목요일이 아버님 기일이셨군요. 인생곡 미션에서 아버님을 생각했던, 생각하면서 불렀던 노래 여러분 다 기억하실 때 어머니도 아, 많이 울고 계시고, 예, 옆에 또 할머님도 많이 울고 계시고 아마 예, 아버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눈물 너무 많이 흘리셔가지고요. 분위기 전환하는 차원에서 여기 저 그 상금 일억 원하고 신발이 이백 켤레입니다. 이백 켤레 좀 많지 않나 싶기도 한데, 자, 신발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 뭐 일억 원은 뭐 제가 묻지 않습니다. 신발 이백 켤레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뭐 지금 당장 생각은 안 들겠습니다만은 대충 이렇게 쓰면 될 것 같다.
어, 미스터트롯 저희 전 출연진들 다 일단 나눠주고요.
아,
남은 것도 어떻게 좀 잘 생각해서 나눠 신도록 저는 한 켤레만 <laughs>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출연자를 나눠줘도 한 뭐 칠팔십 켤레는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예, 나눠줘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스터분들도 좀 이렇게
아, 물론이죠. 제가 꼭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네네네. 자, 아, 임영웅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우리 어머님 할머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이제 저는 선을 만나러 갑니다. 아, 정말 예. 아, 영탁이라는 막걸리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영탁 씨가 선입니다. 소감 한 말씀.
어 일단 저도 큰 절을 아직 못 올려가 큰 절 한번 올려.
아, 그랬나요? 네네. 자, 이거 저 진이 절을 올렸기 때문에 기회가 없었는데, 자, 우리 영탁 씨의 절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미스터트롯 선입니다. 네. 자, 소감을 들어볼까요?
어, 아 일단 저희 제 부모님이 와 계신데 어, 잘 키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음악을 하면서 이런 큰 상을 이렇게 바치는 게 처음인 것 같은데 앞으로도 어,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어, 진짜 같이 한 마음으로 응원해주신 우리 마스터분들, 그 다음에 온 제작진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음, 지금 되게 국민들이 많이 힘든 시기인데 저희가 어, 좋은 에너지, 그다음 좋은 음악, 계속 잘 전해드리는 그런 좋은 가수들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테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아, 석 달 동안의 대장정 속에서 정말 큰 즐거움을 주셨던 영탁 씨. 예, 우리 저 어, 부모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오늘 어머님, 아버님이 다 오셨습니다. 예, 특별히 우리 아버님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제 뒤로 이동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찬원 씨 뭐 또 더 할 말 있어요? 찬원 씨, 예.
아닙니다. 저희 그리고 <laughs> 이틀 전에 생방송 때 저희 김성주 선배님께서 <laughs> 정말 왜 영 엠씨라고 다들 말씀하시는지 <laughs> 새삼 느끼게 됐고요. 김성주 선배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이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뭐 짜고 치는 것 같잖아요. 예, 괜히 끝낼 수 있었는데 한 번 더 물어본. 예, 예. 우리 이제 준비, 제가 뭐 이렇게 압력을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전혀 아닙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뭐 하여튼 예, 아 여러분들께 참 송구스러운 마음뿐입니다. 저희가 어, 목요일 생방송 때 결과를 발표를 해드렸었어야 되는데요. 결과 집계가 조금 늦어지는 바람에 이렇게 긴급 편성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예, 자 이제 오늘 결승전을 끝으로.